안녕하세요. 맘세종TV의 그레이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어떤 하루를 보내셨든 수고하고 노력하셨을 그 시간에 제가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언제나 응원합니다. 저는 지금 막 퇴근했는데요. 제가 나이 탓인지 요즘은 퇴근하면 바로 저녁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옛말에 어른 말씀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을 얻어먹는다고 했잖아요. 오늘 이 맛있는 약식 이거 떡을 보내주신 어르신 유치님이 계세요. 제가 이렇게 힘들 때 저녁밥도 바로 못할 때 이 약식을 먹고 기운을 차리고 충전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오늘 밤 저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떡이 저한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 그리고 또 이걸 먹고 나면 이제 저녁밥을 할 기운도 나고 참 좋네요. 제가 이거 먹는 동안 여러분들하고 잠깐 소통하려고 합니다. 라이브 같이 소통할게요. 근데 이거 <laughs> 마이크 켜놓고 먹으니까 ASMR도 아니고 먹방도 아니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습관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실 습관이 좋으면 여러 가지로 득을 보는데 제가 어린 아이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하나하나 보면 벌써 이제 10년 정도밖에 안 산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도 습관이 다 다른데 유전적인 것이든 환경적인 것이든 좋은 습관을 가진 친구들 보면 정말 칭찬해주고 싶고 일단은 본인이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참 편리하겠구나 하는 기특한 생각이 들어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이 왜 있겠나요? 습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고 일단 우리에게 습관이 들어버리면 그만큼 고치기 어려우니까 애초에 좋은 습관을 잘 들였으면 좋겠다, 이런 뜻으로 생긴 훈육 지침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어 단어도 그렇고 영어 단어도 그렇고요. 한 단어에다가 접두사를 붙여서 새로운 단어를 만드는 그런 조어법이 있어요. 새롭게 반대말을 만드는 거죠. 접두사를 이용해서 한국어 단어에 반대말을 만드는 파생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부정확, 부정확, 불이익, 불이익, 몰염치, 몰염치, 미성년, 미성년, 비현실, 비현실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영어 단어도 한번 살펴볼까요? 영어 단어에도 이렇게 접두사가 붙어서 반대말을 만드는 파생어들이 있어요. Incorrect, incorrect, illegal, illegal, non-fiction, non-fiction, impossible, impossible, disagree, disagree, unhappy, unhappy, irregular, irregular. 이런 것들을 살펴봤는데 왜 옛날 어른들이 학교 다닐 때 계속 그러셨잖아요. 너희들 뭐 공부할 때가 제일 좋은 때다. 그거를 이제서야 좀 알겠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학창시절 추억이 떠오르시나요? 맨 마지막에 언급했던 regular, irregular 이 단어를 가지고 습관에 대해서 한번 연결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생활 속에서 레귤러란 단어는요, 주로 커피 전문점이나 피자 이런 음식 시킬 때 자주 만나게 되는 단어죠. 그래서 본뜻보다는 이제 보통 일반적인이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돼서 숏 사이즈가 없는 곳에서는 레귤러 사이즈가 355리터로 알고 있는데 요 정도 사이즈가 가장 일반적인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 톨이라고도 이야기하고 기본 사이즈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 머그잔은 환경을 생각하는 일회용이 아니고 도자기로 된 머그잔인데 친구가 대만 여행 갔다가 오면서 사다 준 건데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막간을 이용해서 고맙습니다. <laughs> 유튜브를 하니까 사실은 중간중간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고요. 또 우리 유치님들이나 그냥 한 번씩 지나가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저는 진짜 한 번만이라도 이렇게 들러주시는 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졌는데, 그래서 이 이제 레귤러 사이즈라고 레귤러란 말이 익숙하고요. 또 피자 같은 경우에는 6쪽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레귤러 사이즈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라지 피자하고 반대되는 개념으로 레귤러 사이즈. 우리는 그래서 보통 레귤러 하면은 그 일반적인 이런 사이즈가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그런 학교 다닐 때 이야기를 제가 꺼낸 거거든요.
아니, 그렇게 깊은 뜻이?
레귤러 하면은 주로 사전적인 정확한 의미로는 규칙적인, 정기적인, 그리고 아주 잦은 이런 뜻이에요. irregular는 반대겠지요. 비정규적인, 또 규칙적이지 않은, 불규칙적인, 그리고 간헐적인 그런 거죠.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들의 습관 중에서 주로 좋은 습관들은 좀 어렵고 힘든 것들이 많이 있고요. 좀 매력적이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습관들은 주로 우리의 생활을 그렇게 유익하지 않는 곳으로 이끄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분명히 제가 들었었는데 외국 어느 나라의 속담이었어요. 근데 그 말이 저는 굉장히 인상적으로 다가왔어요. 좋은 습관은 우리에게 길들여질 때까지는 힘들 수도 있다. 그렇지만 그게 우리 몸에 완전히 배고 나면은 우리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준다. 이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 속담을 굉장히 인상적으로 들었고 <clears throat> 맞다고 생각하고 저도 가끔씩 저 자신이 컨트롤되지 않을 때 그 속담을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우리들은 정말 편한 거 좋아하고 불편한 것이 좋은 거라 하더라도 선택하고 싶지 않잖아요. 편한 거에 좀 매몰돼서 우리 삶을 도태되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제가 오늘 사실은 아이들을 하고 같이 생활을 하니까 아이들 보면서 한눈에 다 보이거든요. 아, 이 좋은 습관을 가진 친구는 정말 자신에게도 좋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주는구나, 참 기특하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돼서 제가 오늘 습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흡연자가 금연을 결심했어요. 그래서 담배를 끊기로 했는데 이 각오를 한 사람이 양을 조금씩 줄인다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이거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 흡연의 양을 줄여보는 거는 그 노력은 아주 가상한데 어차피 실패할 거라면 정말 결심을 제대로 하고 나서 단칼에 끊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물론 개인마다 그 단칼에 흡연을 하고 또 그 대신에 뭐 대체 욕구가 될 만한 어떤 것들을 찾는다거나 방법은 다양하겠죠. 하지만 아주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이 방법이 아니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흡연을 마음먹었으면 단칼에 끊어볼 것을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다시 말해서 이레귤러니까 간헐적으로 하니까 괜찮을 거야. 양이 적으니까 괜찮을 거야. 매일 하는 게 아니니까 괜찮을 거야. 자주 하는 게 아니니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자기 위안을 삼을 수 있는데 이레귤러의 어떤 언행은 결국은 습관이 돼서 레귤러로 갈 수 있고 완전하게 자신의 습관으로 안착할 수도 있다는 위험성이 내재되어 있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지켜나가기는 어렵지만 우리를 안전하고 행복하게 또 내 주변까지 모두 그렇게 잘 살아갈 수 있게 되기 위해서는 개개인마다 좀 좋은 습관을 갖고 있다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에게는 자랑할 만한 레귤러 언행이 있나요? 또는 반대로 여러분들에게는 당장 멈추고 싶은 이레귤러의 언행이 있나요? 오늘 밤은 그거 한번 생각하고 정리해보면 어떨까요? 만약에 있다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의 생활을 점검해보고 나의 삶을 돌아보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저요? 저는 당연히 있죠. 저는 당연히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저의 그런 습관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해본 것들을 더보기에 적어볼 거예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다도 떨고 이렇게 맛있는 약식도 먹고 제가 가진 좋은 습관 그건 유지하고 제가 가진 안 좋은 습관 이건 좀 이렇게 늦은 나이지만 좀 고쳐보자, 이게 동기가 돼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주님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행복하실 거예요. 안녕.